2017년 10월 21일 저녁 7시 경복궁에서 특별한 패션쇼가 열렸다. 한복의 날을 맞아 열린 한복 패션쇼. 올해로 21번째이다. 이번 패션쇼의 주제는 끌림이었다. 한복의 멋에 이끌린다는 뜻이다. 요즘 한복은 그저 입는 의복이라기보다는 패션의 성격이 강해지고 있다. 한복에 점점 패션이 더해지는 이유는 무엇일까? 2013년 10월 19일 정부에서는 한복을 입으면 경복궁 무료 입장이라는 정책을 발표했다. 경복궁 입장료는 3,000원, 한복 대여료는 2시간에 15,000원 이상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복 착용 시 무료 입장이라는 정책 시행 후 1년여 사이에 한복을 입은 관람객 수는 10배 가까이 증가했다.
일단은 첫 번째로 한복이 조금 더 예쁜 것 같고 좀 와서 많은 추억을 만들 수 있어서 좀 비싸더라도 한복 입고 이렇게 다니고 사진 찍는 게 더 의미 있고 추억이 될 것 같아서 빌리게 됐어요.
일단은 경복궁에 와야지만 한복이 입는 게 제일 어색하지 않고 또 와서 찍을 때 한복 입고 찍는 게 더 예쁘고 <laughs> 아름다워서 그래서 입게 되었습니다.
언제 입어보겠어요, 한복을. 이렇게 날을 잡아서 한복 비싸지만 그래도 예쁘게 입고, 그러니까 남들한테 외국 사람들이 많은 경복궁이니까 와서 사람들한테 보여주기도 싶고 기념되는 일을 만들고자 입었습니다.
좀 길고 좀 다닐 때마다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한 번 입고 오는 거니까 그게 크게 신경 쓰이지는 않아요.
이제 화장실 같은 그런 볼일 볼 때 좀 뭐 남성이나 여성이나 둘 다 좀 불편한 점이 있지 않나 싶고요.
계단을 오를 때 살짝 치마가 밟히는 점만.
어떻게 보면 평소에 입을 수 있는 편하게 된 거잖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 한복, 개량 한복과 이런 거에 대해서 먼저 하려고 한다면 사람들의 인식부터 먼저 좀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한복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집안 행사라든가 이런 거 할 때도 많이 입지를 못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이런 좀 가격을 좀 낮추고서 좀 대중화를 시키는 것이 먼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한복은 한민족 고유의 옷이라는 뜻이다. 우리가 한복을 입기 시작한 것은 신석기 시대로 추정할 수 있다. 신석기 시대 유물인 가락바퀴와 뼈바늘, 베실 등이 그 증거다. 한복은 중국 계열이 아닌 바지나 저고리를 입는 몽고 쪽의 북방계 호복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 삼국시대에는 저고리, 바지, 치마, 관모 등의 의복 형태를 갖추었으며 두루마기도 이 시대부터 생겼다. 고려시대에는 몽고 복식의 영향으로 저고리가 짧아지고 소매가 좁아졌으며 띠가 얇아지고 고름을 달기도 하였다. 조선시대 임진왜란 이후 작고 짧은 저고리에 풍성한 치마, 웅장한 머리 모양 등으로 전통 한복미가 나타나 지금의 한복과 가장 유사한 형태를 보이고 있다.
일제강점기 하얀 한복은 우리 민족 저항의 상징이었습니다. 해방과 전쟁으로 혼란스러운 시절을 거치며 한복에도 변화의 물결이 일기 시작합니다. 10년 사이 한복의 개량화가 이뤄지고 나일론과 비로드 같은 새로운 소재가 등장한 걸 영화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통과 서구 문물이 공존하던 시대, 한복은 웨딩드레스로도 활용됐습니다. 작고한 소설가 박완서 선생도 결혼식 때 고운 한복 드레스를 입었습니다. 60년대 들어서면 저고리의 고름은 브로치나 단추로 바뀌고 치마는 한층 화려한 무늬를 자랑합니다. 한복의 화려함이 정점을 찍은 건 1970, 80년대. 급격한 경제 성장 속에 자수와 금박으로 화려해진 한복은 특별한 날 입는 예복으로 바뀌면서 생활에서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미인대회에서 민속 의상상을 단골로 휩쓸던 한복은 88 올림픽을 통해 세계의 한국적 미의 대표로 소개됩니다. 새로운 세기 한류 바람을 타고 한복은 더욱더 세계로 뻗어나갑니다. 젊은 층을 중심으로 전통을 창의적으로 재해석하면서 잊혀졌던 한복은 패션 아이템으로까지 진화하고 있습니다.
28살 한복 짓는 아가씨 황이슬입니다. 아무리 옷이 예뻐도 결국 옷은 입는 거잖아요. 누구나 다 입을 수 있는 일상 속의 한복이 되기 위해서는 이게 현대하고 적절하게 맞는 그런 방법으로 조금씩은 디자인이 바뀌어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꼭 한복이라고 해서 한복감으로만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티셔츠 입은 것처럼 바지 입은 것처럼 이렇게 일상적인 소재를 가지고 만들고, 그리고 치마 길이가 너무 길어서 땅에 끄시는 문제는 치마 길이를 조금 올리는 커플룩으로 남친 여친 같이 데이트할 수 입을 수 있는 그런 옷도 만들고요. 요소 요소적인 부분을 조금씩 조금씩 현대화 시키면서 감각적으로도 조금 현대적인 감각이 나게끔 했어요.
우리나라의 문화 콘텐츠가 아시아 국가에 많이 소개되면서 대한민국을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들이 한복을 입어보는 행사나 한복을 사가는 경우가 상당히 늘어나고 있다. 대여점 외국인 손님 비율이 10명 중 1명에서 4명으로 증가하고 있을 정도로 한복은 외국인들에게도 친숙한 의복으로 자리잡고 있었다. 한복을 입고 여행하는 젊은이들이 늘어났고 여행 숙박 사이트에서는 한복 대여 이용권을 여행 상품에 끼워넣고 있다. 한복 패션쇼는 세계 각국에서 열리고 있으며 런던 주최 대한민국 문화원은 우리 옷 배자라는 제목으로 한복 전시회를 기획해 호평을 받았다. 한복 패션쇼는 민간 합작의 형태로 세계 여러 도시에서 열리고 있으며 디자이너 이상봉은 파리에서 1985년부터 태극기 이미지와 모시 소재를 선보이기도 했다.
페럴은 지난해에 이어 2년 연속으로 한복을 입고 레드카펫을 밟았습니다.
Oh, well, this hanbok is the most beautiful in all of Korea. And I studied Taekwondo many, many years ago. And I just got caught up with the Korean culture.
It's stunning. It's amazing. Gorgeous.
Outstanding. And she wears it very well. It's very becoming.
Beautiful fabric.
의복은 시대의 필요성 그리고 사람들의 감각에 따라 변한다. 우리 한복도 그런 변화를 겪어왔다. 옛날보다는 입을 옷을 걱정하지 않는 시대가 되었다. 그런 영향 때문인지 한복은 기능보다 멋이 강조되고 있다. 우리 한복을 전 세계 사람들이 패션의 목적으로 입게 되는 날이 오지 않을까 기대를 해본다.